낮술했어. 야, 너 욕했어 지금 방금.
아, 욕 잘라줘, 욕 잘라. 어, 어, 갑자기 또 죽을 것 같아.
야, 지가 알아서 나왔어. 된다고.
미드쉐도잉 English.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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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오, 오.
Hi, my name is 양킹. 말한다. 연날리러 가는 중입니다. 서른 넘은 아재들.
That's too cold. 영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조카 연 뺏어서 하기. 카이트.
엄마도 잘생겼어.
그리고
그리고 삼촌은 별로 못생겼어.
삼촌. 별로, 그것도 아주 못생겨. 별로 못생겨.
그래, 아주는 아니다, 야. 별로네, 별로.
별로 별로 못생긴 거지?
많이는 아니고?
응, 많이.
어?
많이야?
많이 못생겼어.
아, 나한테 왜 그래? 주연이 왜 그래 나한테? <laughs>
오, 오, 따뜻한데 날씨 엄청?
하나도 안 추운데 바람이 안 불어서 연이 안 날 것 같은데? 오케이. 잠깐 냉인펜 내가 갖고 왔는데?
사장님, 일당 더 주셔야 돼요.
어디 갔어?
냄팬 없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호주 필승!
볼이 빵빵하다, 뒤에서 보니까.
<laughs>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이 염원을 담아서. 오, 바람 많이 분다. 연 날릴 수 있겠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Excuse me? So what is your next plan?
어...
<laughs> 생각 안 해봤지? 그 정도로 호주인들과 얘기를 할 수 있나? 뚜뚜뚜뚜뚜뚜 아, 아, 랄라 like.
아이씨. 요즘엔 또 연이 이렇게 잘 나왔어. 조립을 안 해도 되게. 바람이 형 이 정도면 될까?
I'm not sure.
형도 영어 같이 할래? 쉐도잉?
<laughs> 시간이 없어. 나 다른 거 해야 돼. 일단 애가 있으면 일단은 집에서는 못해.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곧 호주 가는데 가서 잘하고 못하고는 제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열심히 하고 가서 용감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화이팅을 염원을 담아서 날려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도, 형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연을 날릴 수 있을까?
그러면 내가 만약에 오늘 바람이 안 불면 내가 달려서.
응, 응, 응. 봐봐, 여기 안 불어요.
어, 되게 잔잔해요. 바람이 안 불어요.
어.
바람이 지금 조금 분다. 근데 이 정도로는 택도 없잖아, 그치?
어, 지금 살짝 분다. 이 정도로는 계속 달려야 돼. 달리는 방법밖에 없어.
그러면 제가 <laughs>
그게 너의 인생인 것 같아. 계속 달려. 어, 분다, 분다, 분다. 그렇지. 어, 바로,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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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제 지금은 불어. 지금은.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바람처럼 운이 따르지 않을까?
응.
그러니까 지성이면
그럴 리는 없을 거야.
<laughs> 그러게.
꼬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형 꼬리 잡아줄래?
지금은 또, 응, 안 불어.
바람이 안 불어요 지금. 예, 하나도 안 불어요. 어, 안 되면 어떡해. 뭐 노력이라도 해야지. 뭐 내가 재능충이 아니고 난 어떻게 보면 노력충에 가깝기 때문에. 어, 그래, 이렇게만 불어주면 나 완전 땡겨지.
또 분다.
오, 좋았어.
그냥 이게 중요한 게 타이밍이네. 이 타이밍에서만 올려만 주면은 이 위에서는 불 거.
형, 좋은 말귀가 떠올랐어.
어.
그러니까 바람이 안 분다고 해서 연을 못 날린다고 가만히만 있으면 갑자기 바람 불었을 때 그걸 기회를 못 잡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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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근데 나는 그 기회를 잡는 거지.
낮술했어. <laughs> 어.
어쨌든 노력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온다는 거지.
아, 그건 맞죠. 그건.
근데 이거 너무 꼬였어. 잠깐만.
어. 아, 그 꼬인 게 참 너의 인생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뭐?
<laughs> 아, 왜 그래, 왜 그래. 우리 강하게 커야 되잖아.
아, 근데 이게 왜 꼬이지? 꼬일 리가 없는데? 아, 이거 진짜 앞으로의 여정을 보여주는 건 아니겠지?
근데 진짜 너무 간단한 거 가지고 너무 의미를 부여하는 거 아니니?
<laughs> 나 이렇게 살아요.
어. 그냥 하나 사면 되잖아. 내가 사줄게. 그거 내가 사줄게.
아니야, 맨날 그럴 순 없잖아. 내가 직접 풀어야 되는 순간도 많단 말이야. 아, 근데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인생이 가끔 꼬일 수도 있는데 꼭 항상 살 필요는 없어. 내가 스스로 푸는 것도 의미가 있다 생각해. 됐다. 오, 이제 오! 형, 이거 잡, 잡아줘.
아, 잠깐. 아, 오케이, 오케이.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계획하신 일 모두 다 잘 되시기를 제가 염원을 담아서 파이팅하면서 달려보겠습니다. 호주 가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셋, 날아라! 오, 잠깐만. 뭐, 뭐, 어, 나, 야! 야, 너 욕했어, 지금 방금.
아, 욕 잘라줘, 욕 잘라줘. 어!
어, 야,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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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그냥 네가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 대를 넣어야 된다니까, 안 해? 아니, 노력하는 건 좋은데, 기본은 하고 해야지.
아, 제가 너무 갑자기 떠갖고 죽을 것 같아. 아, 이제 실 또 꼬인다. 또 안 보인다.
인생 또 꼬이네.
아이고, 잠깐만 꺼줘.
꺼져?
자, 잠깐만. 가서 꼬이는 거 아니야?
꼬이면 풀면 되지.
그래, 어, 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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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 좋았어, 좋았어. 꼬이면 풀면 되지. 그치? 와, 이거 엄청 꼬였다, 근데.
어, 진짜 많이 꼬였네?
꼬이면 이게 너무 얇아서. 오!
아니, 안 꼬였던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야.
꼬였다고 착각한 거야, 보니까.
그럼 내 마음이 꼬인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런 거 같아. 아니야.
근데 이거 보는 사람들 보면 진짜 무슨 만담, 만담하는 줄 알겠다, 얘들.
스파르타!
맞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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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가, 야, 지가 알아서 나왔어! 그래, 봐봐, 되잖아! 된다고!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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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어! 야! 와, <laughs> 진짜. 아, 진짜 내 동생이지만 참, 진짜 너무.
스파르타!
뭐 하는 거야, 지금. 한 살 더 먹고. 어, 어. 그래, 그래.
호주 가자!
가자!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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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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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돼, 안 돼. 땅에 닿으면, 땅에, 땅에 닿으면 아웃이야.
땅에 닿으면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빨리 미드쉐도잉 English. 오케이, 양킹 가자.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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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들어왔을 때 너무 좋아.
오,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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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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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i, my name is Hi, my name is 양킹. Hey, I'm from South Korea. Nice to meet you.
온다.
Hi, my name is 양킹. I'm from South Korea. I want to be your friend. How about Sparta?
How about, how about 스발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바람이 애매해.
어. 또 뛰어? 아, 왜 뛰는 거야, 대체?
노력이라도 해야죠.
<laughs> 아, 왠지 연한테 농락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웃고 있어 심지어.
연이 웃고 있습니다.
웃고 있는 거 봐요.
아, 아, 근데 왠지 비웃는 것 같아.
비웃는 거 아니겠지? 행복해서 웃는 거겠지? 떴어. 어쨌든 우리 떡상.
아, 떴어, 떴어, 떴어.
떡상 가자.
인생이 참 힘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평범한 직장인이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떡상 가자.
가자!
날아라. 할 수 있다. 그래, 할 수 있어.
궤도에서 또 내려오니까 금방 내려온다.
아, 근데 진짜 어느 궤도까지 올라가는 게 어렵나 봐. 그 궤도 올라가니까 잘 나네.
오히려 지금 내려오게 하려고 해도 잘 안 내려와.
나 또 의미부여 왕이니까 지금 좀 잘 안 되지만 어느 궤도만 올라가면 알아서 쑥쑥 올라가겠지? 아, 여러분, 이게 잘 안 나르다가 어느 딱 높이 위로 올라가니까 그냥 알아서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 아, 영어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러면 진짜 재밌겠다.
근데 바람이 안 부는 순간 시작이야.
뚝 떨어져. 바람이 약간 열정 같은 건가?
바람이 약간 구독자분들 그런 느낌 아닌가? 그 바람이 없어지는 순간 너도 끝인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도 웃고 있어.
안 돼!
저런 초긍정의 연 같으니.